여러분, 다윗이요, 오늘 이 평안을 누려가는데 다윗의 평안의 근거가 무엇입니까? 다윗의 평안의 근거는 단순해요. 내가 믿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사람은요, 우둔한 면이 굉장히 많아요. 자기가 평소 때 이렇게 누리고 있었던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잘 망각할 때가 있죠. 그러다가 그거 잃어버리고 땅을 치며 후회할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. 저는 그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평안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 여기 경험하시는 분들 다 아실 겁니다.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관계적으로 깨어지고 혹시라도 육신의 질고를 만나게 되었을 때 내가 평소 때 가지고 있었던 이 평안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깨닫게 돼요. 만약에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계신다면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될 자리는 분명합니다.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믿는 것부터 시작돼요. 그러면 우리의 삶에 아무리 삶이 송두리째 흔들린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을 누려갈 수 있는 겁니다.